그치? 먹으면 돼요, 뭐.
이걸 찍어 먹어야겠는데?
조금만 해? 맛있지? 심심하게 맛있지?
신선해.
매워. 나 매운 거 별로 안 좋아해.
원래 이렇게 팔아? 어?
아, 어떡할 거야? 어떡할 거야?
내가 찍어 먹을까?
심심하네. 응, 오빠 먹어.
혼났어.
뭐라고?
혼났어. 이거 다 먹을 거야.
이거 찍어 먹으라고.
이건 뭐야?
아, 집에 있는 간장 먹으면 되지.
묘한 맛이네.
뭉치?
어때?
미미.
미미가 뭐야? 맛이 어떠냐니까.
미미.
맛있다고?
응, 미미 몰라?
아, 미미. 맛있어?
음.
이렇게 잘 비벼서 먹어.
이번 게 맛있어.
맛있어?
음, 달짝지근하니. 미미. 미미. 음. 자주 먹고 싶은 맛? 음, 음.
음, 음. 이 고기만 먹어야겠다. 전에 먹었던 고기들보다 낫지?
음. 음, 먹어봐.
어, 맛있네.
어때?
맛있어요.
맛있어요?
음,
간은 어때? 김이 남편?
좀 짜.
간 하래매.
아니, 이게 밥이 좀 적은 것 같아. 맛있어.
괜찮아?
음,
많이 짜? 응? 많이 짜?
음, 좀 맛있나? 음.
밥 좀 더 넣어줘?
아니,
그 정도까지는 아니야?
계란 하나 더 먹고 싶다.
계란 후라이를?
음,
오, 알았어.
맛있다.
음? 음, 너무 맛있어. 도시락 싸가도 되겠어?
진짜?
음, 음,
그전 도시락은? 별로였어?
맛있네.
뜨거워?
영롱하다.
왜 그래?
음, 아우, 배불러. 잘 먹었어요? 이게 뭐야? 저 오빠.
짠!
예뻐? 예뻐야, 일로 와봐. 예뻐. 음, 배고팠어.
많이 배고팠나 봐.
어.